말씀의 제목이 서로를 위한 기도입니다. 믿음의 공동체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가 함께 공동체로 모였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참 크죠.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합니다. 한 교회에 불러주셨다라는 것은 어떠한 것인가 우리가 막연하게 다 짐작하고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공동체에 불러주신 그 정신 그대로 따라서 살아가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셀 모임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처럼 자주 만나는 사람도 없지만 이상하게도 그렇게 자주 만나면서도 형식적으로 만나고 헤어지는 것이 이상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교회에서 보는 사람처럼 자주 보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또 일주일에 몇 번씩 서로 얼굴을 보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가족을 제외하고는 가장 많은 만남의 빈도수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주 만나는데 이렇게 형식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것이죠. 모두 다 가면을 쓰고 체면을 가지고 옷을 잘 입고 만납니다. 내가 잠바를 입고 왔거나 그냥 평상복을 입고 왔으면 왠지 좀 꺼려집니다. 허물은 보이기 싫어하고 좋은 것들만 보여주려고 합니다. 신대원에서 목사님들이 모여 계시는데요. 참 희한한 모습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호구조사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제가 이해가 안 되는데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 특별히 우리 여성 목사님들이 모이면 호구조사를 합니다. 자녀들은 뭐 하는지, 직장은 무언지, 서로 대학은 어디 나왔는지, 어느 아파트에 살고 있는지, 특별히 남편의 직업이 무엇인지, 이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이십억, 삼십억짜리 하는 집에 산다고 누가 그러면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로 거기에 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한다고 해서 등록금 하나 도와주는 것 아닌데 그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차를 태워다 주면서 그 아파트 경비실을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들어갈 수 있는지. 제가 그 얘기를 가만히 들으면서 참 별나다. 목회자들이 모여 있는데 아들이 뭐 하는지, 상대방 여목사가 어디 대학을 나왔는지, 어디 아파트 살고 있는지, 특별히 남편이 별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무궁화가 세 개인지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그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에게는 그것이 매우 중요한가 봅니다. 그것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네 남편보다 남의 남편이 조금 더 높은 지위에 있거나 더 좋은 곳에 있으면 시기합니다.
아주 기본적인 공동체의 정신이 무엇인가를 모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접할 때마다 참 사람이 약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누가 저보다 이쁜 고양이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 고양이보다 더 똑똑한지 관심이 갑니다. 제가 웃자고 한 얘기인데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그만한 믿음의 공동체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확인하려 하고 나보다 좀 좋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안 입고 하는 것은 아닌가 좀 보아야 합니다. 물론 많은 성도님들은 서로 기도 제목들을 나누고 서로의 삶의 아픔들을 나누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서로의 문제점들을 터놓고 서로 그것이 잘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한다는 것은 알고는 있습니다. 일부의 아주 소수의 성도님들만이 그 잘못된 공동체의 모습으로 나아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삶을 공유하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로 들은 것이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았다. 성정이 같았다는 말은 똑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도 분노하고 서운해하고 슬퍼하고 속상해하고 부러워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의인이라고 붙들리면서 오늘 예화에 등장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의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칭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도덕적으로 높은 수준에 이르러 가지고 다 괜찮아, 뭐든지 괜찮아, 허허허허허 하는 호인이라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게 아닙니다. 똑같이 질투도 하고 확인해보고도 싶고 어느 아파트 사냐가 중요한 것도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께 붙들려 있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죠. 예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은혜로 깨끗함을 받았고 그 복음의 기쁨을 우리의 마음으로 서로 품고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인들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말씀합니다. 그 기도해 주는 것 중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병이 낫는다는 것은 육신의 질병뿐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질병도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확인해 보고 싶은 마음, 남편의 직업이 무엇인가? 중요한 마음.
나보다 조금 더 더 가지고 있고 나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있으면 왠지 좀 비틀려지는 그 마음, 그것도 병입니다. 그것들을 위해서도 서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서로 기도하면 낫는다라고 말씀하신 것 중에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가 붙어 있는데요. 의인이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그 복음을 붙들어 의인이 되어 구원의 백성이 된 사람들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방인들과 같지 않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즉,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힘이 있죠. 즉, 우리는 다 이미 의인입니다. 그런데 서로를 위해서 병 낫기를 기도하며 낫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이 기도의 원리 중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서로의 죄를 고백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려고 하다가 마음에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 그 일이 생각나거든 화목하라. 가서 용서를 구하고 또 너도 용서하고 그렇게 와서 평안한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라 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세상에서 우리가 막 꼬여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못 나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 알고 있죠. 누군가의 관계가 마음을 꽉 틀어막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예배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마다 그 일이 나를 잡아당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해요. 기도할 때에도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그 일이 한편에서 계속 마음을 잡아당깁니다. 그래서 입은 찬양하고 있는데 마음은 지금 온통 그 일에 빼앗겨 있습니다. 그 생각이 딴 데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말아라 말씀하는 것이죠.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마음에 생각나거든 서로 그 일을 고하고 화해한 다음에 와라 라고 말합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이 장 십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연약을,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범한 허물과 상처에 대하여 깨닫는 대로 먼저 주님 앞에 해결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의 그 제사와 예물은 소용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공동체는 주님의 말씀으로 통치되어야 하는 것이고 성경의 법대로 이끌어지면 됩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머리를 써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서 학벌이 없어 이곳에 와서 출세해서 그것을 덮어버리라. 천만의 말씀입니다. 내가 돈은 벌었지만 명예가 없으니 이곳에서 직분을 좀 받아서 그 부족한 명예를 좀 채워보겠다. 나의 명함 안에 그 직분을 기록하여서 세상에서 부족한 것을 한번 덮어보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머리를 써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를 주님이 원치 않습니다. 네 편 내 편 가리는 것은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피차 서로 잘못한 것이 있으면 고백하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고백한다는 말은 용서를 하고 용서를 받을 준비를 하라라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내 형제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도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을 수 없고 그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다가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광화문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나누고 계시는 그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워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목회자로서 품위가 없어요. 분명히 필요한 말이긴 한데 그것을 좀 품위 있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저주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을 들먹이면서 그곳에 갈 것이라고, 망할 것이라고. 선지자는 절대로 사람의 영혼의 무게를 안다면 함부로 저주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입니다. 그 공동체를 함부로 저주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한 말이긴 하나 그것을 좀 목사다움으로 품위 있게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아시는 것처럼 그분이 안수를 받은 것도 거짓말이고 신학을 공부한 일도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참 속상한 말이지만 원래 그분이 저희와 같은 교단이었습니다. 약 이 년 정도. 교단과 교단이 합쳐질 때 다른 교단에서 저희 교단에 들어오셨고 약 이 년이 지난 후에 교단에서 목사 면직과 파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그분은 목회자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분의 학력과 안수를 받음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드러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미워할 것만은 아닙니다. 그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외로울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얼마나 큰 두려움으로 그 앞에 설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죠. 그리고 분명한 것은 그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 나를 사랑하듯이 나의 이웃까지도, 아니 나의 원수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십육 절은 짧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우리가 많은 것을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어떠한 것을 기도해야 하는지를 이미 몇 주간에 걸쳐서 함께 보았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꺼리낌 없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것들을 서로 용서한 다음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질병을 위해 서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 나를 회복시키시고 너를 회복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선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하늘의 생명책에 자신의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께 패역하여서 지금 징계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죽어감을 보고 외치는 말이 이것입니다. 하나님, 이제 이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주시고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께 붙들림 바 된 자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자, 주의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 그 사람의 기도는 이 모세의 기도와 같은 것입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도 동일합니다. 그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자기에게 침을 뱉고 모욕하고 조롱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지금 망령되이 일컫는 저들을 향해 예수님은 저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세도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됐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지워달라고 한 것이죠. 그 간절함이 말씀에 충만한 자가 드리는 기도입니다. 구원의 기쁨이 무엇인지 아는 자가 드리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맛본 자들이 아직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것과 바꿀 수 있다면 나의 이름을 주님의 생명책에서 지워주셔도 무방합니다. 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붙들고 있다면 다른 이를 위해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위대한 기도를 했던 사람들은 성경에 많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그랬고 다니엘도 그랬고 느헤미야도 그랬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하나같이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께서 선택하신 패역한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 지금까지 당신의 언약을 이어오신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 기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우리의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기쁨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서 우리도 다른 이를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걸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함이 마땅합니다. 육신의 부모를 위해서 또한 그렇게 기도함이 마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남편과 아내를 위해서 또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과 주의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함이 마땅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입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는 아쉬움, 미움들, 분노들 있을 것입니다. 왜 없겠습니까? 우리가 백 퍼센트 기도 응답을 바라지만 그 백 퍼센트의 기도는 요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놀랍게도 모두 다 응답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모두 다 응답될 것이다 라는 이 응답이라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진 응답이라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알아야 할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이루어질 것인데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쓸데없는 기도를 드리고 응답되어진 기도에 매달리고 그 응답되어진 것을 깨닫지 못한 채 여전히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는, 어쩌면 시간을 낭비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는 마음가짐 없이 오직 나만을 위해서 앉아 있다면 그 기도자의 신앙은 어린아이에 불과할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우리는 신앙의 연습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깊이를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이제 딱딱한 식물을 먹는 장성한 어른이 되어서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대로, 내 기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명령하시는 대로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을 함께 받았으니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이 기도를 드림이 마땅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이가 아닌 내가 주님 앞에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놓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며 평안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 평안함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심기어서 걸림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어떠한 일을 할 때에도 이 말씀이 걸림이 되어서 나를 돌아보게 하고 내 기도를 돌아보게 하고 서로를 위해서 온전히 기도할 수 있는, 그리하여 우리의 영과 육의 연약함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가 되는 그 놀라운 회복을 맛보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